박태철 작가의 흔적, 시간을 기록하고 사유하는 회화의 깊은 울림. 아트플렉스에서는 박태철 작가님의 심도 깊은 예술 세계를 조명하며 그 본질을 탐구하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작가님의 붓끝에서 피어난 흔적 연작은 단순한 회화를 넘어 삶의 기록이자 치유의 여정, 그리고 끊임없이 사유하는 회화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적 삶의 여정을 기록하는 내면의 일기. 이천일 년부터 이어져 온 박태철 작가님이 흔적 연작은 화면 위에 반복적인 붓질로 남겨진 마치 한 편의 일기와 같습니다. 작가님께 흔적의 의미를 물었을 때 이는 그림 외적인 삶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며 본 것을 일기처럼 생각한 것이라는 깊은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생업을 위해 전국의 산야를 누비며 우리나라 산에서 받은 기운과 리듬을 작업에 녹여낸 경험은 동양화의 기운생동처럼 화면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원천이 되었습니다. 또한 반복적인 붓질을 통해 기억과 시간, 내면을 기록하는 과정에서 작가님 스스로 큰 치유를 경험하셨다고 밝히셨습니다. 다소 미련하고 우직하게 보일 수 있었던 작업이 시간이 흐르며 오히려 편해졌다는 고백은 예술행위 자체가 작가님에게 가장 본질적인 안식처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회화에 스며든 음악성 폴리포니적 리듬과 다채로운 색채. 평론가들이 박태철 작가님의 작품을 폴리포니적 회화라 칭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회화의 레이어가 분명하게 쌓여 만들어내는 복합적인 리듬감에서 비롯됩니다. 작가님께서는 평면 작업을 질서 있는 리듬이라 설명하며 물감이 겹겹이 쌓이는 과정에서 시간과 질서가 작품 안에 응축됨을 강조하셨습니다. 아버님께서 음악 선생님이셨고 첼로를 연주했던 작가님의 경험은 작업에 자연스러운 리듬감을 부여하며 각각의 색채를 갈색, 녹색, 회색 등 마치 음계나 감정의 층위처럼 작동하며 다채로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듯합니다. 추상과 자연, 그리고 회화적 기호와 익숙함 속의 새로운 발견. 작가님의 이천이십오 년 연작에서 보여지는 붓질은 마치 문자나 상형 문자 또는 지도를 연상케 합니다. 이는 회화를 기호나 언어로 인식하고 있는 작가님의 철학을 반영합니다. 또한 일부 작품이 위성에서 본 자연 지형을 연상시키는 것은 의도적인 결과라기보다는 강산을 보며 얻은 영감이 무의식적으로 반영된 결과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두텁게 쌓인 아크릴 물감의 질감은 관람객에게 그림을 보는 것을 넘어 만지는 듯한 촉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는 관람객의 오감을 자극하여 작품과의 더욱 깊은 교감을 유도하는 작가님의 회화적 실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추상의 맥락에서 사유하는 회화를 제시하다. 박태철 작가님의 작품은 한국 추상 미술의 중요한 맥락인 단색화나 앵포르멜과 비교되기도 합니다.
작가님께서는 본인의 작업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미술사적 맥락과 연결됨을 인정하시며 평론에서 언급된 사유하는 회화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 깊이 공감하고 계십니다. 그의 작업은 단순히 철학적 개념을 의식하여 시작된 것이 아니라 작업 과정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의미가 발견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이처럼 박태철 작가님은 자신만의 독자적인 방식으로 한국 추상회화의 지평을 넓혀가고 계십니다. 관람자와의 교감과 무한한 해석의 가능성, 작가의 의도보다 관람자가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는 작가님의 말씀은 작품이 관람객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의미를 얻음을 의미합니다. 작가님께서는 자신의 작품이 다양하게 해석되는 것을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며 관람객들이 이번 전시에서 작품에 내재된 시간의 흐름과 질서 있는 리듬을 집중하여 느껴주시기를 당부하셨습니다. 박태철 작가님의 이번 전시는 우리가 익숙하게 보아왔던 추상의 영역을 넘어 작가님의 삶과 철학, 그리고 깊은 사유가 집약된 살아 숨쉬는 예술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트플렉스는 박태철 작가님의 끊임없는 예술적 실험과 시도에 깊은 경의를 표하며 앞으로 그가 탐구할 새로운 추상적 지평을 응원합니다. 박태철 작가님의 심오한 예술 세계를 탐험하는 아트플렉스의 여정 어떠셨나요? 작가님의 붓질 하나하나에 담긴 시간과 치유의 메시지가 여러분께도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속 수많은 흔적들이 이처럼 예술로 승화될 수 있다는 것이 참 놀랍지 않나요? 다음에는 또 어떤 예술가의 스토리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예술을 잇고 사람을 잇는 아트플렉스의 다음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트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